자, 민수기 11장 1절에서 9절 말씀을 가지고 원망을 감사로 바꾸라, 원망을 감사로 바꾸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 전에 한번 따라 하실까요? 원망을 감사로 바꾸라. 한번 더요. 원망을 감사로 바꾸라. 우리의 신앙이 건강한지 병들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 입에서 감사가 나오면 그 사람의 신앙은 건강한 것이고, 입에서 원망이 나오면 이미 그 신앙은 병이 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입에서는 무엇이 나오고 있습니까? 자, 감사와 원망은 같이 땅속에 묻혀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요, 감사만 캐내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원망만 캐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40년째 지금 목회를 해오고 있는데요, 감사가 없는 사람이 믿음이 자라는 것을 저는 보지 못했어요. 그러나 초신자일지라도 감사가 있는 사람은 하루가 다르게 믿음이 쑥쑥 자라는 모습을 보았어요. 여러분, 환경의 문제가 아니에요. 믿음의 차이예요. 믿음의 차이. 누가복음 17장에 보면 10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와서 나병을 깨끗이 고침받아요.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이었던 사마리아 사람만 예수님께 돌아와서 엎드려 감사를 했어요. 감사하는 그 사마리아 사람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축복하십니다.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한 사람의 감사를 예수님께서는 믿음으로 보신 거예요. 믿음으로. 여러분, 아무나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이 있어야 감사할 수 있는 것이에요. 성경을 보면 위대한 인물들은 한결같이 다 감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욥을 보십시오. 말할 수 없는 시험과 역경 속에서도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다니엘도 사자굴에 던져짐을 알면서도 감사했고, 바울도 감옥에서 감사했고, 범사에 감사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요, 감사의 삶을 사셨습니다. 오병이어를 가지고도 감사하셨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기 전에도 감사하셨고, 십자가를 앞에 둔 마지막 최후의 만찬에 떡과 잔을 드시고도 감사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하며 사십시오. 좋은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감사하면 감사하면 피곤함도 짜증도 사라지고 기쁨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왜 불행하게 살까요? 감사가 없어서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했고, 찬양할 때도 감사하라 하고 말씀하고 있고, 감사함으로 깨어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찬양할 때도 감사하고, 아멘. 기도할 때도 감사하고, 말할 때도 감사하고, 일할 때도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합시다. 이스라엘 백성들 보십시오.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역사를 그들은 눈으로 보았어요. 애굽의 바로 왕이 두 손 들고 항복하는 것을 보았고, 홍해가 갈라지는 모습을, 그리고 육지처럼 건너게 되어지고, 그리고 추격해오는 애굽의 군사들을 홍해에서 다 수장시키시는 모습을 보았고, 반석에서 생수가 나오는 모습을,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는 모습을 보았어요. 자, 그때마다 감사와 감격이 가득했을 거예요. 그런데 감사와 감격도 잠깐이었어요. 문제가 발생하면 원망, 불평을 쏟아놓기 시작했어요. 오늘 본문에서도요, 그들의 원망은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매일 아침마다 만나를 내려주셨어요. 만나를. 그것도 광야에서 200만 명의 식사를 매일같이 내려주신 것. 이것만큼 또 큰 기적이 있을까 싶어요. 자, 처음에는요, 너무너무 만나를 좋아했어요. 처음에 맛을 보았던 그들은요, 이렇게 반응했어요. 꿀 섞은 과자 맛이라고. 꿀 섞은 과자 맛 하면 저는 항상 꿀꽈배기가 생각이 나요. 꿀맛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조금 지나서요, 오늘 읽었던 본문 8절에 보면은요, 기름 섞은 과자 맛이라고 말해요. 기름 섞은 과자 맛이라는 것은 이제 먹다 보니까 질린다라고 말한 거예요. 그리고 급기야는요, 이 하찮은 음식 싫어한다라고 말해요.
사람은 참 변덕스러워요. 여러분, 아무리 좋은 것도요, 아무리 좋은 것도 감사가 사라지게 되어지면 하찮은 것으로 여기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민수기를 보면 그들의 원망이 계속 되어집니다. 고기를 달라고 원망합니다. 10명의 부정적인 정탐꾼을 보고를 듣고 밤새도록 통곡하며 원망합니다. 물 때문에 원망합니다. 길 때문에 원망합니다. 결국 그 원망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을 광야에서 돌다가 죽은 거예요. 반대로 문제가 있을 때마다 감사하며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라고 한다면 광야의 여정의 생활은 바로 끝났을 것이고 가나안 땅에 더 빨리 들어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광야와 같은 환경일지라도 감사가 있으면 천국의 기쁨을 맛보는 곳이 되어질 것이고, 아무리 천국 같은 환경이랄지라도 원망하기 시작하면 하루도 광야가 아닌 날이 없을 것입니다. 본문 1절 앞부분 말씀을 함께 읽어요. 시작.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그랬어요. 여기서 원망하다는 말은요, 고집세게, 고집이 세다 하는 뜻에서 유래되었어요. 원망이라는 말은 원문으로 보면 고집이 세다 하는 말에서 유래가 되었어요. 다시 말해서 원망은요, 고집세게 불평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원망 불평하는 사람들 보세요. 고집이 세요. 자기 주장이 강해요. 물론 불평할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경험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하나님이 행하셨던 그 손길을 생각한다고 한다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감사해야 할 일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생각하면 감사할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문제는요, 그 원망하는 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는 거예요. 본문 이어지는 1절 말씀 읽어요. 시작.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감사하는 말도 들으시고 원망하는 말도 들으십니다. 우리가 감사하는 말을 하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축복하시지만, 우리가 원망하는 말을 하면 하나님은 진노하십니다. 진노하십니다. 자, 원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진영 끝을 태워버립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감사가 사라지고 원망하기 시작하면 삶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빨리 깨닫고 돌이켜서 원망을 감사로 바꾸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어지자 백성들이요, 모세에게 찾아와서 부르짖어요. 모세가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요, 불을 꺼주세요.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그게 본문 2절이에요. 함께 읽어요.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원망 불평하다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어지잖아요. 그러면은 고통 속에서 여지없이 모세를 찾아요. 모세가 기도하잖아요. 여지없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그런데 조금 있다가 또 문제가 발생하잖아요. 여지없이 또 모세를 원망해요. 이런 상황 속에서 모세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고 생각이 되어져요. 오늘은 맥추 감사 주일로 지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맥추절을 가장 성대하게 지켰어요. 자, 맥추절을요, 성경에서는 칠칠절이라고도 부르고요, 초실절이라고도 불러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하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농사를 지어서 첫 열매를 수확하고 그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맥추절을 지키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감사절에 감사를 배우십시오. 감사절에 감사를 회복하십시오. 감사가 회복되면 은혜가 회복됩니다. 아멘. 감사가 회복되면 능력이 회복됩니다. 감사가 회복되면 사랑이 회복됩니다. 감사가 회복되면 축복이 회복됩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에서 왜 감사가 나오다가 원망이 그렇게 자주 나오게 되었을까요? 그 원인을 알아야 원망을 감사로 바꿀 수 있기에 오늘은 그 원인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왜 원망했습니까? 첫째 따라하겠습니다. 나쁜 영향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자, 본문 4절 말씀 읽어요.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이 말씀을 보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만 애굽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 이방 잡족들도 함께 출애굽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출애굽기 12장 38절에 보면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 하였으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나올 때요, 빈손으로 나오지 않았어요. 많은 재물을 가지고 나왔어요. 그래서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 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함께 나온 사람 중에 수많은 잡족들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자, 수많은 잡족들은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조상으로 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달랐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도 없었습니다. 히브리 민족이라고 하는 그런 자긍심도 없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대한 소망도 현격하게 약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항상 항상 원망의 시초가 이 섞여 사는 무리들, 이방 잡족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충동질했고, 충동질에 넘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과 더불어 밤새도록 통곡하고 울며 한 것이에요. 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쉽게 나쁜 영향을 받은 것입니까? 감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감사가 사라지잖아요. 그러면 나쁜 영향을 쉽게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시험 들어가지고 넘어진 사람 보세요. 감사가 사라지니까 나쁜 영향 쉽게 받아가지고 넘어진 것이에요. 여러분, 감사가 있는 곳에는요, 마귀가 결코 불평의 씨앗을 심을 수가 없어요. 자, 보세요. 영향은요, 말로 시작되고 있음을 보지요. 말 때문에 영향을 받고 있는 모습이지요. 그러므로 좋은 말, 믿음의 말, 격려하는 말, 은혜되는 말, 덕이 되는 말, 자꾸 하나님 말씀 이렇게 들을 때 우리는 좋은 영향을 받게 되어지는 것이고요. 원망하는 말, 불평하는 말, 불신앙의 말, 인간적인 말을 자꾸 듣잖아요. 그러면은요, 우리 신앙도 병들어 가면서 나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혹시 여러분들 주변에 누가 찾아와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불평을 쏟아놓고 원망하고 막 교회를 판단하고 비판하는 말을 쏟아놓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집사님 그만해요. 나 나쁜 영향 받기 싫어요. 그만해요. 좋은 말만 해주세요. 은혜되는 말만 해주세요. 라고 막으셔야 돼요.
그런데 고개 끄덕끄덕거려 주니까 이게 동의해 주는 줄 알고, 예? 다 나와 똑같은 생각인 줄 알고 또 다른 곳에 가가지고 나쁜 영향 끼치는 거예요. 집사님, 원망하는 소리 하나님이 다 들어요. 하나님이 진노하신다고 하셨어요. 감사거리 찾아서 우리 감사하며 신앙생활 합시다. 이렇게 말해줘야 나도 살고 그 사람도 살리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좋은 영향만 끼칩시다. 좋은 영향만 받읍시다. 아멘. 자, 두 번째 따라하겠어요? 탐욕을 품었기 때문입니다. 예, 탐욕을 품어서 원망하게 되어진 거예요. 본문 4절 말씀 다시 읽어요. 시작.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그랬어요. 원망의 원인은요, 탐욕 때문이었어요. 탐욕. 자, 탐욕이 있잖아요. 그러면 감사가 사라져요. 근데 감사가 있잖아요. 그러면은요, 탐욕도 사라져요. 사자는요, 먹을 만큼만 사냥을 해요. 쌓아놓기 위해서 사냥하는 법이 없어요. 근데 인간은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 욕망이 끝이 없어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런데 이것은 삶의 에너지가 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아침부터 늦은 시간까지 조금만 더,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조금만 더가 발전되어 가지고 우리는 이런 문명의 시대 속에 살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좀 더 갖고 싶다고 하는 마음이 잘못된 마음은 아니에요. 근데 좀 더 갖고 싶어하는 그 마음에 제동장치가 없게 되어지잖아요. 그러면 결국 그 탐욕은 커지게 되어지고 우리의 삶을 파멸로 이끌어가는 거예요. 탐욕은요, 끝이 없거든요. 그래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탐욕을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족하는 삶을 사셔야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 라고 말했고요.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해요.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자족하는 마음이 경건 생활에 큰 이익이 된대요. 여러분, 자족하는 삶은 어떤 삶일까요? 있는 것에 만족하며 감사하는 삶을 말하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축복이 멈춰가지고 원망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축복은 계속 부어지고 있었어요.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항상 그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셨고, 반석에서 생수는 계속 나왔고, 하늘에서 만나는 계속 공급이 되어지고 있는 상황이었다고요.
그들은 있는 것을 감사하면서 부족한 것을 하나님께 구했어야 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들이 구한 것도 다 채워주셨겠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없는 것 생각하면서 원망하지 마시고 있는 것 생각하면서 자족하시고 늘 감사하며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따라하겠어요. 비교했기 때문입니다. 본문 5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요. 시작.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어떻게 먹었대요? 값없이 먹었다고 표현하고 있지요. 지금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만나만 먹으면서 애굽에서 먹었던 음식들을 생각하면서 만나와 비교하고 있어요. 그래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때가 더 좋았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에요. 무엇을 잊고 있는 것입니까? 애굽에서 고통스럽게 생활했던 것들을 다 잊고 있는 것입니다. 남아가 태어나게 되어지면 나일강에 던져야 되는 그 아픔을 잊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간절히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던 것을 잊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원망 살펴보면은요, 모순이 있었어요. 애굽에 있을 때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었다고 했어요. 근데 사실 값없이 먹었어요? 중노동의 대가로 먹은 거잖아요. 그것도 주인들이 먹고 남은 부스러기 먹은 거잖아요. 그런데 만나는 어떻게 먹었어요? 농사를 지어서 먹었습니까? 아닙니다. 값없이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나 지금이나 하나님의 은혜는요, 값없이 주시는 거예요. 값없이. 구원도 우리는 값없이 받았고, 은혜도 값없이 받았고, 근데 세상 것은요, 값없이 얻는 것 하나도 없어요. 세상 것은 값없이 얻는 것 하나도 없다. 그러므로 속으시면 안 됩니다. 또 본문 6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요. 시작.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보세요. 만나만 먹다 보니까 이제 기력까지 쇠해졌다고 불평하고 있어요. 예? 기력 탓하고 있어요. 정력 탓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거기다가요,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말해요. 만나밖에 안 보인다고. 근데 하나님께서 만나만 내려주셨어요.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있는 거지요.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하고 있는지를 지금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애굽에서 먹었던 음식과 만나를 비교하고 있어요. 여러분, 마귀는요, 이렇게 비교하게 만들어요. 비교하게. 속지 마십시오. 과거와 비교하지 마십시오. 세상 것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에요. 보이는 것에 속으시면 안 돼요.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다 고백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큰 사랑과 큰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그런데 왜 원망했습니까? 나쁜 영향을 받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탐욕을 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비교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감사가 사라지면 원망이 나옵니다. 감사가 사라지면 인생의 위기가 찾아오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원망의 죄를 치료할 수 있을까요? 감사를 회복해야 합니다. 아멘. 그러면 감사를 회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모세가요, 모압 평지에서 죽음을 앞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교할 때 기억하라, 기억하라라고 외친 거예요. 예? 너는 애굽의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종되었던 너희를 속량하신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리고 광야 40년 동안 걷게 하신 여호와를 기억하라. 40년 동안 옷이 헤어지지 않게 하시고 발이 부르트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기억하라. 아들을 징계함같이 징계하신 여호와를 기억하라. 큰 재물을 가지고 나오게 하신 여호와를 기억하라. 기억하라, 순종하라. 이것이 신명기의 메시지예요. 그게 반복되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기억해야 감사할 수 있습니다. 기억해야 순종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늘 감사하며 살 수 있었던 비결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음을 고백했고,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는다고 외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 교만해지지 않습니다. 아멘. 비교하지 않습니다. 자족합니다. 범사에 감사합니다. 원망하지 않습니다. 나쁜 영향 끼치지 않습니다. 계속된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은 선교 헌금 시간입니다. 이 예배를 통해 삶 가운데 은혜와 회복이 충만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